아니, 부계정인데 뭐가 떴어? 이게 뭐야? 빛난다. 에픽 스킨. 과연 무엇이 나올지. 본계정에는 이미 있는 애쉬 닌자 막 그딴 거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안젤로 엄청 멋있는 거 나오면 좋지 않을까? 근데 안젤로가 없는데 과연 무엇일지. 아주 뭐? 잠만, 이게 아닌데. 프랭크. 오! 아, 스프라우트? 오, 뭐야, 근데 이거 스프라우트 맞아? 어, 귀엽네. 나 그나저나 스프라우트가 있었구나. 오, 귀엽다. 쩌는구마이. 아, 좋게 나왔네. 아, 하나는 이런 약간 매운맛. 그다지 좋은 건 아닌가 보. 스프라우트 것더라 차라리. 아, 뭔가이군. 한번 봐보자. 어딨어? 근데 이 계정에 스프라우트 뭐야 썼었네. 귀여운디? 오호. 한번 다른 계정에서도 좀 뽑아볼까? 이거 선율 계정도 400점 찍어놔가지고 받을 수 있을 텐데. 뭐야 이거? 초희귀. 전혀 희귀하지 않군. 뭐야 이거? 아, 맞다. 여기선 파라오 얻었지. 그 파라, 그 뭐라고 해. 암튼 그 시기. 이유후. 여기서 전설 나와라. 희귀. 김초밥이 너무 저게 좀 기대돼. 뭐 나올까? 아싸나. 과연. 아, 두 개. 아, 나 필요 없는 것만 나왔네. 아, 필요 없어. 약간 매운맛 이런 거. 뭐야 이거? 팽? 약간 매운맛. 아, 근데 이거 고추냉이 이게 뭐임? 내가 모르는데 게임을 안 했어가지고. 아, 쓰레기만 떴어. 다른 거 뽑아보자. 두 개 남았다. 이거 어둠 속 황혼의 미소부터 가보는 걸로. 딴딴따란 딴따라라. 아, 이거 1렙 500점 찍어놨었는데 레벨업 자동으로 돼가지고 댕킹 맞네. 뭐야 이거? 서지. 4일밖에 안 남았잖아. 이건 받아야지. 계속. 어따이, 뭐 이리 많이 줘. 뭔가 이군. 빠밤빰빰빰 빠밤빰. 오, 영웅 쓰레기. 빠밤빰빰. 근데 여긴 또 왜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많냐?
아, 하나야? 오! 오, 뭐야? 아니, 근데 여기서 에픽 스킨이 하나가 안 뜬다고? <laughs> 다이. 아, 이거 스킵 못해? 다이. 아, 귀찮아. 아주 매운맛. 아니, 뭔 차이가 있는 거야 이거? 아주 매운 거랑 약간 매운 거랑. 아우, 매운맛. 나머지 세 개는 뭐냐? 근데 스킨 뜨나? 에픽 스킨은 아니어도? 아니구만. 에이, 뭐야 이거? 9레벨? 더 나이스. 이제 마지막이군. 찐따자라 계정으로 가자. 어, 잠만, 이 계정이 먹었나? 아, 안 먹었지? 안 먹었다. 휴, 다행이다. 내 위기는 좀. 뭐야 이거? 슈퍼브롤 시즌이 종료되었습니다. 나 뭐 여기 천점이 있었어? 뭐야? 뭐가 나? 아, 제게 쓰레기 스킨. 계속하기. 아, 엘프리모 30랭크였구나 이 계정. 스킨은 하나네. 어? 다, 아, 이거 안 먹어졌나? 먹어졌는데 왜 하나가 부족하지? 뭔가 뭔가 이군. 왜 이렇게 영웅만 많이 또? 영웅 필요 없는데 딱히. 김초밥에서 좋은 게 나와야 한다. 카찻! 아이고, 매운맛 이러네. 아니, 어쩌라는 맛? 페니? 아니, 처망했네. 아스다이. 마지막에 이렇게 허무하게 끝난다고? 뭔가 뭔가이구먼. 와, 릴리였다. 알티어, 아, 레리구나. 레리앤 로리 얻었다. 다이. 어떻게 사람 이름이 로리? 아, 애초에 사람이 아니구나. 그럼 뭐? 어? 내 로봇이니까 로리어도 괜찮은 거 아닌가 이거? 뭔가 뭔가이군. 왜 이렇게 뭔가 뭔가이군이라는 말을 많이 하지? 완전 뭐야, 트로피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전투 마지막이 언제냐? <laughs> 14개월 전. 야, 전적 보소. 왜 나 패작했냐? 야, 29개월 전은 뭐야 이거 대체? 얘는 아직도 게임할까? 야, 얘는 트로피 겁나 올렸네. <laughs> 어쩌는군.
얘는 5레벨. 야, 뭐야, 얘는 더 올렸네. 그레이 또 몇 됐냐? 557. 왜 이렇게 그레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땐가? 고쿠. 얘는 게임 접었나 보다. 얘는 칼 1레벨 17. 아, 얘는 뭐야, 점수 왜 저래? 2만 점은 아직 약해. 막 5만 점 적어도 한 그 정도까지 되네 없을까? 발전을 기대하고 있는데 완전, 얘 완전 뭔가 됐다. 프랭크 114점. 프랭크 아예 점수 별로 못 올렸네. 에이. 얘는 뭐야, 점수 갑자기 높아졌잖아. 엘프리모 써서 그렇구먼. 근데 아무래도 가장 오래된 계정은 어둠 속 황혼의 아닌, 아 맞아, 이 계정 맞을 거. 이거 얼마나 오래됐지? 나 그냥 8렙 아니었는데 왜 8렙으로 돼 있지? 지금 8렙이어가지고 그런가? 아닌데? 아닌데 여기 이렇게 나와있는데 나 1렙으로 찍지 않았나? 아닌가? 다른 계정인가? 1렙 리타 찍었었는데 어느 계정이야 그거? 이 계정은 언제 마지막으로 게임했지? <laughs> 12개월 전. 아 근데 이거 잘 떴다 이거 스프라우트. 체험 좀 해보자. 데이터 안 켜가지고 직접 게임은 못하고 새벽이기도 하고. 평타 빡. 뭐야, 왜 delay가 없어? 오 근데 오 퀄리티, 오 뭐야, 터질 때 더 좋은데 퀄리티? 이거는 오, 저 뭔가 부자연스러운데? 하지만 괜찮네. 아이, 이 하이퍼차지가 뭐지? 쓰레기잖아. 심지어 저거 변하는 것도 사라지네. 빡. 이렇게 하면 스프라우트 두 마리인 줄 알겠다. 움직이기 따이. 움직이기 따이. 나나나나나나나. 아, 근처에 있으면 저거 딜까지 나는구나. 쓰레기네. <laughs> 왜 녹화했지? 여기서 끝. 이거 뭐야? 아, 귀찮아.